수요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듣는 중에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곧 보게 될 겁니다. 아멘이시죠? 네. 함께 교독한 말씀 가지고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는 모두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는 신앙과 생활, 즉 삶을 합친 말입니다. 신앙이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신앙은 신앙대로, 삶은 삶, 삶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됩니다. 같이 가야 합니다. 신앙이 삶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강조하기 위해 이 말을 뒤바꿔서 생활신앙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생활신앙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과 현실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을 때 신앙과 현실의 차이를 실감하게 됩니다. 이때 좌절하기도 하고 또 믿음의 회의도 생기고 또 실망하기도 합니다. 더 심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추상적인 이야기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결국 신앙은 현실로부터 받은 아픔을 위로해 줄 뿐 현실적인 문제는 직접 돈이나 사람을 통해서 해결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혹시 순종하였다가 낙심하신 적 있으십니까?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오히려 더 큰 고통과 장애물을 만나 힘든 적이 있으셨다면 오늘 본문의 모세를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회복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 중에 겪게 되는 이 신앙과 현실의 차이, 현실과 이 말씀의 차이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주신 말씀으로 돌아가서 순종의 훈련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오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모세가 아론에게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clears throat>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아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본격적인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돕는 자를 붙여주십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하였던 모세를 돕기 위해 보내주신 아론을 호렙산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기쁨의 재회를 나눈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공유합니다. 그리고 함께 의기투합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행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사 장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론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모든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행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찾아오셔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에 감격했습니다. 더구나 자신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살펴보셨다는 말에 머리 숙여 경배했습니다. 함부로 나선 일이 아니었죠. 신중에 신중을 거듭한 뒤에 내린 순종의 길이었습니다. 거절하고 또 거절했지만 거듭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국 설득되어 떠난 길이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시행착오도 없이 모든 일이 착착 잘 진행되어 갑니다. 사람도 붙여주시고 백성들의 마음과 지지도 얻게 하시고 또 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까지 보게 하셨습니다. 모든 일이 정말 순적하게 잘 풀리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애굽의 바로 왕까지 만나는 길도 열렸습니다. 재물이 많고 힘이 많아서 얻은 자리가 아닙니다. 애굽, 애굽 사람들도 왕을 만나는 것 쉽지 않을 텐데 보잘것없는 노예 계층의 한 사람이 최고의 권력자를 만나는 겁니다. 이대로 가면 출애굽도 쉽게 이루어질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래서인지 자신감이 생기고 더욱 확신에 차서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다음과 같이 전하게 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바로 왕에게 모세와 아론이 한 말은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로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라.
마치 하나님께서 강하게 명령하신 것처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모세에게 전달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나님께서 전달하도록 하신 말씀은 허락하소서 하는 요청이었습니다. 쉽게 풀이하면 부디 지금 저희를 광야로에서 나가게 해주셔서, 광야로 나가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는 거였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전하도록 하신 말씀은 명령이 아니라 요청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이 자신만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과장되게 전한 겁니다. 이는 말씀 전달 사고입니다. 자기가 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사람들의 지지와 호응까지 받으니 의기양양해졌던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 장 이 절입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당연히 거절당했습니다. 이어지는 바로의 말을 보면 상당한 반감과 분노가, 분노를 갖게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 여정에서의 첫 번째 막힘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제야 모세는 자신의 실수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바로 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다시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바로는 더 강하게 반응하여 모세의 말을 무시하고 심지어 하나님까지 무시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게을러서 이런 생각까지 한다고 보고 더 강한 노역을 명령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완전히 다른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아멘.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치지 않는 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쉽게 보내지 않을 것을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음에도 자기가 할 수 있겠다 싶어 말씀에서 벗어났던 겁니다. 그러다 정신 차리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온 겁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누구라도 그 어떤 마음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과장해서 더해서도 안 되고 축소해서 줄여서도 안 되는 겁니다. 내게 주신 말씀이라면 주신 말씀 그대로 행하고, 내가 전달해야 할 말씀이라면 주신 말씀 그대로 전달해야 하는 겁니다. 요청받은 그대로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붙잡은 말씀과 현실의 차이로 인해서 막막할 때 말씀대로 순종했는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설령 그리 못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다시 주신 말씀 앞으로 돌아가십시오. 거기서 가감 없이 하나님 말씀 그대로 행하기로 결단하시고 순종의 연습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실패한 그 자리에서 실수한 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 그 앞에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실수하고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으시고 그 고통을 살펴주셨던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살펴주실 겁니다. 그리할 때 신앙과 현실의 차이에서 오는 고통, 그 고통 역시 말씀 안에서 극복되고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현실의 문제 앞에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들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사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은 억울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다했음에도 애굽의 감독원들이 매질하는 것은 너무나도 부당하다 여겼습니다.
매일 벽돌을 정해진 수량대로 만들려면 최소한 작업 환경이 되어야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없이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고 매질하니까 바로에게 찾아가서 감독들의 만행을 고발하면 잘못된 것을 고쳐줄 것이라고 기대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로에게 호소하며 울부짖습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바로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십칠 절로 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이제야 이스라엘 기록원들은 이 부당한 요구가 바로의 의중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바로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라는 신을 들먹이면서 자신의 소유인 히브리 사람들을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에 화가 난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앞세워서 꾀를 부린다고 생각한 겁니다. 일하기 싫어서 자기 신에게 제사 드리겠다고 수작을 부린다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잔꾀를 부리지 못하도록 더 가혹하게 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 바로와 같습니다. 철저히 결과 중심적이고 목표 지향적입니다. 앞뒤 가리지 않고 벽돌 몇 개 당장 찍어내라. 그러면 끝입니다. 재료를 어디서 어떻게 구해오든지 그건 내가 알 바 아니다. 주어진 기한 내에 목표 달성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해고다. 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돈입니다. 돈 때문입니다. 생존을 이유로 돈에 매여 종처럼 끌고 다니려는 것이 바로 세상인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고통의 문제, 세상에, 세상이 해결해 줄 것이라 여겼는데 오히려 세상의 노예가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바로를 찾아갔던 이스라엘 기록관들도 낭패를 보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매일 만들어야 할 벽돌의 수를 줄일 수 없다는 말을 듣고서 자신들의 곤경에 처했음을 알았습니다. 곤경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향해서 바로는 더욱 더욱 몰아칩니다. 해결자로 바로 찾아갔다가 바로에게 더욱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록원들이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원망의 화살을 돌립니다. 모든 원망과 분노를 모세와 아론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원래 사람을 기대하면 또 사람에게 원망하는 법입니다. 괜히 쓸데없이 희망을 갖게 하고 괜히 괜한 소리를 해서 우리 다 죽게 했다, 이렇게 사람을 원망하는 겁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바로의 앞에서 나오다가 자신들을 만나려고 서 있는 모세와 아론을 마주친 겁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원망의 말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벌을 내리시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그들의 입에서 이제서야 여호와가 등장하죠. 이들에게 하나님은 사람 다 찾아가고 세상 다 의지해 보다가 실패하면 그제서야 불리는 이름에 불과했던 겁니다. 그것도 판단하여 벌을 내리시도록 하는 심판의 도구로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고통의 순간이든 형통의 순간이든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거죠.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위해, 그분을 기뻐하기 위해 찾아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인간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고통의 순간, 직면한 삶의 문제 앞에서는 더욱더 그러해야 합니다. 신앙과 현실의 차이로 인해 낙심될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하나님께 답을 구하는 것, 하나님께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사람에게 도움을 청한다면 실망과 모욕만 당합니다. 현실의 문제 앞에서 사람 앞에 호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울부짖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다 쏟아내면 하나님의 강한 손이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 장 이십삼 절로 육 장 일 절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아멘. 여기서 기록원들과 모세의 차이가 드러나죠. 말씀과 현실 차이 앞에서 모세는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십이 절에 모세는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지지하고 환호했던 자들에게 도리어 원망 섞인 온갖 말을 다 들었던 모세, 그 역시 화가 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 감정 가지고 곧장 기도의 자리로 갔던 겁니다. 사람과 싸우면서 감정을 풀지 않았던 겁니다. 대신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주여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왜 자신을 애굽에서 보내어, 애굽으로 보내어 안 그래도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 더 괴롭게 하시느냐고 하나님께 따지듯 묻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가서 말했을 뿐인데 바로는 변하기는커녕 더 완고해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더 답답한 것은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다는 겁니다. 왜 그 순간에 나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다시 실패의 자리로 몰아가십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러한 때 없으십니까? 하지만 시편의 기도를 한번 보십시오.
평안과 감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평과 원망과 부르짖음과 간절함이 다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신뢰하는 자만이 다 쏟아낼 수 있습니다. 다 쏟아내지 못한다는 것은 그분이 해결해 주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고 믿으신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서 지금 그 마음 다 쏟아내십시오. 그것이 원망이든 불평이든 무거운 마음이든 실패와 절망의 우울감이든 열등감이든 의심되는 마음이든 두려움이든 다 주님께 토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 들으시고 그 마음 헤아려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막막해 보여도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바로와의 싸움은 계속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미리 말씀하셨듯이 애굽의 장자를 죽이기 전까지 바로는 계속해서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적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하는 일을 이제 곧 보게 될 겁니다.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굴복하는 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강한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 강한 손이 애굽의 모든 신과 바로를 무너뜨리듯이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 문제들 다 무너뜨릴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보여주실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가고 있는 그 길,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이 올바로 가고 있다고, 우리가 믿는 그 신앙이 진짜라고 증명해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과 현실의 차이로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께 속상한 마음 남김없이 다 쏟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은밀히 보시는 우리 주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때론 신앙, 신앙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나 자신이 실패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 있을 겁니다. 세상이 오히려 승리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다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놓치지 마십시오. 거기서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행하기를 다시 결단하시고 순종의 걸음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거칠게 몰아붙이고 당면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답답할지라도 사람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께 부르짖고 다 쏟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구원해 주실 겁니다. 모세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주님의 역사, 주님의 섭리를 깨닫게 해 주실 겁니다. 결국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